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주일 잘 지내셨나요? 배우 정원중 교통사고 열대 오토바이 운전자 사망. 중견 배우인 정원중이 교통사고가 났는데 그 피해자가 사망하는 사건이 일어나면서 발칵 뒤집혔습니다. 배우 정원중이 교통사고를 내 피해자가 사망했어요. 24일 보도의 말에 의하면 정원중은 20일 오후 7시께 경기도 양평군 양평읍 한 대형 마트 앞에서 마트로 좌회전하던 중 오토바이와 충돌했어요. 이 사고로 오토바이를 몰던 배달업체 직원 이모 군이 많이 다쳐 양평병원으로 곧바로 이송돼 응급처치를 받았습니다. 이후 헬기 이송을 준비하는 중 심정지가 발생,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경찰은 그때 당시 사고 현장 주변이 어두워 마주 오던 오토바이를 미처 발견하지 못해 사고를 낸 것으로 보고 확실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경찰의 말에 의하면 정원중은 신호등이 없는 교차로에서 마트에 진입하기 위하여 좌회전하다가 마주 오던 오토바이를 보지 못해 사고를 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은 정원중이 반대편 차선에서 오토바이 앞에서 달리던 차량 때문에 뒤따르던 오토바이를 미처 보지 못했을 가능성을 열어두고 그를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입건해 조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원중은 사고 그때 당시 음주 상태는 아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 사망자의 측근은 24일 오늘 아침이 발인 날이었다고 운을 떼면서 너무 사랑하는 아이를 잃었습니다. 마음이 아프고 억장이 무너진다. 정말 열심히 살던 아이입니다. 사고 당일 할머니가 서울에서 수술을 받고 양평으로 이송됐다는 연락을 받고 할머니를 찾아뵈려다 병원 도착 500m 앞 사거리에서 사고가 난 것이라고 말했어요. 이어 조금만 빨리 갔다면, 서로 조금만 조심했다면 이런 안타까운 사고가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장례식장에서 할머니가 휠체어를 타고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다고 말했습니다. 고인의 가족과 가까운 사이로 지내고 있는 이 측근은 유가족이 경황이 없어 확실한 입장을 묻거나 들은 바 없지만 교통사고와 관련해 경찰의 수사가 진행 중인데 정원중이 사과는커녕 장례식장에 얼굴도 안 비추었다고 들었다면서 수사가 진행 중이라고 하지만 제대로 진행될지 모르겠다고 염려했어요. 정원중은 해당 매체에 가까운 사이를 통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한다고 전했어요. 경찰과 본인 확인 결과 음주운전은 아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와 관련 소속사 측은 확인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정원중은 현재 KBS2 주말 드라마 사랑은 뷰티풀 인생은 원더풀에 출연하고 있습니다. 배우 정원중, 이분은 1960년생이십니다. 이분은 연기가 20년 넘어가고 있습니다. 데뷔가 언젠지는 모르지만 이분은 오랫동안 우리 곁에 꾸준히 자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소속사 없이 생활하시다가 3년 전부터 유진과 기태영이 하는 엔터테인먼트 소속이 되었다고 하네요. 아무튼 이분은 대중들이 얼굴은 알지만 이름은 거의 모릅니다. 왜 그럴까요? 그만큼 역할에 충실해서 아닐까요? 많은 작품을 하였지만 모든 분들이 이 작품은 아시죠? 변호인의 송우석 선배로 나오시죠. 여기 변호인에서는 연기력으로 뛰어난 배우가 너무 많이 나오죠. 그런데 저는 영화 보는 내내 5씬 정도 나오지 않은 이 배우가 영화 보는 내내 기억이 많이 남았습니다. 영화의 첫 화면에 송우석 이분을 찾아가죠. 이분은 계산하고 찾아온 걸 알고 있지만 모르는 척하면서 받아줍니다. 두 번째 송우석은 인생의 길을 바꾸는 결정에 또 이 선배를 찾아갑니다. 그때는 감성이 벅차오르는 송우석의 모습에 밤샌 것 같은데 이 문제는 그런 감정으로 풀 문제가 아니다. 에서 하면서 달래주며 그의 주장을 받아줍니다. 그리고 모두를 뭉클하게 만들었던 마지막 화면. 여기서 송우석의 변호인을 해주면서 모두를 놀랄만한 일을 합니다. 이렇게 변호인의 영화의 처음에서 중간 끝을 이분의 연기력 덕분에 매끄럽게 가고 있었습니다. 만약 이분이 아니었다면 조금은 이야기가 억지로 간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송우석의 급하게 바뀌는 심리를 매끄럽게 바꾸는 역할을 해줬다는 거죠. 이렇게 활동하셨던 분이고 친숙했던 이웃 아저씨 같은 분이었던 배우 정원중, 이번 교통사고로 피해자가 사망까지 했으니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해지는.